영찬. 유씨씨를 만들어.
교수가 시키드나.
뭔 소리고?
안녕하세요. 정종훈이에요. 링크 사업단을 통해서 이공학과에서는 일 년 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?
뭐 늘 그렇듯이 친구들과 동아리 활동을 같이 하면서 지냈죠.
어떤 재밌는 것을 하셨는데요?
저희는 작년부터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낙상방지에 대한 컨텐츠를 제작했었습니다. 처음에는 낙상방지 앱을 만들려고 했는데 저희 능력 부족으로 낙상방지 앱은 못 만들고 전 단계인 시스템만 구상하다가 끝이 났습니다. 시제품이 나왔더라고요.
아, 그래서 끝나셨군요. <laughs> 지금 또 하고 계신 건 있으세요?
그럼요. 그거 있잖아요. 아, 잠시만요. 아이 트래킹! 라즈베리 파이를 이용한 루게릭 환자를 위한 플랫폼을 제작하고 있어요. 루게릭 환자가 몸을 움직이고 말하는 것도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이 환자에게 환자의 눈동자를 이용해서 communicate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줄 수 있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 라즈베리 파이 오픈씨브이를 사용해서 환자의 눈동자를 추적하는 것까지 준비가 되었습니다. 정확성이 조금 별로긴 한데 일단 지난 일 학기 동안 이것을 만들었고요. 이제는 아이 트래킹을 이용해서 환자 주변 사람과 커뮤니케이션을 주고받을 수 있는 전자기기를 제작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.
이때까지 링크 활동을 하시면서 느낀 장단점 무엇인가요?
일단 장점으로는 교과 활동에서 체험하기 힘든 부분을 링크 사업단에서 지원받아 마음껏 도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정말 좋았습니다. 그러나 많은 학생들과 함께하다 보니 활동 시간 조정이 어려워서 이 부분에 조금 한계를 느꼈습니다. 새로운 멤버들이 또 들어왔으니 기존 프로젝트를 이어서 하려고 합니다. 이 학기 때 링크 capstone 발표를 최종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해봐야겠죠?
네, 인터뷰 감사합니다. 끝!
눈이 열려있네. 영철이가 울잖아. 잠깐만. 이게 나오는구나. 아, 아니 여기 왜 안 나오노? 잠깐만.
링.
크, 풀, 러.
스.